라인이 세형 형이랑 저랑 예전에 어렸을 때 이제 자취했다고 해야 되나?
그렇지, 같이 살았던. 개그맨들 4명, 5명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같이 살았던.
숙소에.
여기가 되게 조용해요, 그리고.
저 안쪽이 이제 막 공연장 있고 이런 거고 여기는 이렇게 집들이 많아요.
맞아, 여기는 완전 딴 세상이야, 이 주택가는.
여기를 좀 알려주고 싶은 게 대학로 이 안쪽에 가잖아요. 정말 살기 좋은 주택가들이 있어요.
조용하고, 그죠?
조용하고 그러니까 대학로가 시끄럽다고 여기가 시끄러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좀
이 정도 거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옛날 홍대로 치면 상수동.
그렇지.
그러니까 이쪽 근처로 집 알아보시는 분들 좀 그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야, 이 언덕길이 심했구나.
이렇게 <laughs> 여기 언덕 장난 없죠?
와, 여기 대박이다.
야, 형, 이 다라이랑 그대로야.
와.
야, 이 캐리어가 그대로 있네.
아, 몇 년째? 야, 저게 그대로다.
17년째 그 자리.
와.
여기서 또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.
맞아.
아, 집이?
네, 그래야 1층.
진짜 멀다. 높고.
우와, 엘리베이터 없고.
네. 근데 여기 5층 살았어. 엘리베이터 없고.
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저기가 끝에가 1층.
맞아.
1층에서 또 5층까지 계단. 그러면 술 다 깨.
운동 제대로 됐겠다.
여기가 보증금 2천에 월세 50.
그 당시에.
그 당시에 셌지.
2천에 50인데 여기가 방 3개, 거실도 뭐 사이즈가 괜찮았어요.
크고. 한 30평, 40평대? 꽤 됐어, 평수가. 그러니까 가격이 좀 나가지.
집에서 살았네.
보증금을 그럼 누가 냈어요?
보증금은 저때 당시 양세형 씨가 벌이가 좀 좋아가지고 세형 형이 다 냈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쉐어를 했지.
멋진 형이다.
그래서 세형 형이 이제 제일 보증금이가 왕이잖아요. 그래서 메인방 딱 하고 그다음 두 번째 들어간 사람이 이제 또 방이 또 있고 그리고 이제 방이 또 있어요. 근데 제가 마지막에 들어갔는데 저는 이제 거실이에요. 그래서 내가 거실에서 이제 그 모기장을 치고 자는 거야. 그러면은 나는 내 방이 거기잖아. 그럼 나는 모기장 쳐서 이제 자고 있어도 손님들이 올 거 아니야, 자기들 지인들. 그러면은 거실에서 나 자고 있는데 그냥 쌩 까고 자자자. 그럼 나는 그냥 이러고 모기장 안에서 자는 거야. 어. 그게 뭐야? 그거 몰라. 그 이상하지가 않았어.
되게 엄격했다, 형. 아니, 그래도 친동생이면 남이랑 좀 다르잖아.
아유. 본인 거에 확실한 사람이야.
늦게 들어와도 내 방에 좀 같이 재우고 그랬는데 거실에 따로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고.
철저했어.
저희 약간 거실은 공용 공간이어가지고.
철저하네. 철저해.